아, 문규. 어, 왔어.
좋다 좋다.
오케이, 오케이. 어.
너무 좋은데?
저기 혹시 저희 죄송한데 아 저희가 또 원래 유튜브 찍는 사람이거든요. 네, 다름이 아니고 아 저희가 여의도 간단하게 친구 몰카하는 걸 찍으려고 하는데 시끄럽게 안 할 테니까 혹시 한 번만 찍어도 될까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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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게 찍겠습니다.
피 안 가게 하겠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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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겠다. 어. 이렇게 체인에서 앉으면은 이 의자가 다 빡 뽑아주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넘어지는 거야.
야 의자 다 빼 빨리.
무조건 재밌.
Five minutes later.
에이 에이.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야, 왜 이렇게 늦게 와?
아유 컴퓨터 사먹고 왔어.
니가 사, 니가 사.
아,
소주 먹고 있는 거야?
앉은 거 맞지? 어, 어. 아, 나 오줌 마려고 화장실 가고 싶다, 갑자기. 아, 어, 차랑 같이 가자.
갔다 와, 갔다 갔다. 와.
화장실 같이 가.
아니다, 그 원래 내가 여성 성의 스타일이.
아,
나와, 빨리, 씨, 지금 가, 나와.
아이, 갔다 와.
아 언제 얼마나 됐다고.
아이, 진짜. 아, 씨, 개운해.
어, 왔어?
개운, 개운해.
아 먹자. 언제 얼마 되지 않았어.
앉아, 앉아.
한잔해.
야, 우리 게임하자.
남자끼리 게임이야.
아니, 게임이 재밌어. 왜 남자끼리 재밌어, 게임이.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좋은데?
오케이. 어, 일어났다 앉는. Get, set, ready, go!
네, 레디.
야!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에이, 형, 빨리 마셔, 마셔, 마셔.
어, 맞아, 맞아.
으,
아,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그리고 또 뭐?
내가 말했잖아, 한 번만 더. 일어났다가 바로 앉아야 돼. Get, set, ready, go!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야, 너 왜 이딴 게임 하자 그래?
형이 하자고 있잖아.
야, 이건 아니지.
나와봐, 얘기 좀 해. 아, 잠깐 얘기 좀 해.
나, 나, 나갔다 와.
아, 형이 먼저 하자고 했잖아.
너, 그, 뭐, 이- 뭐 혼자 왔어요 이런 게임 금지야.
내가 이해가 안 돼서 그래.
야, 친구 나와봐.
아, 야, 아, 제대로 했는데.
아니, 나와, 너. 아니, 보고서 지금 이래? 나와.
아, 이 형은 왜 이렇게 티가 나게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Five minutes later.
왜 그러는 거야?
제대로 좀 하자, 어?
알았어.
마지막에 나.
아, 술 먹으러 왔잖아. 그만 좀 해.
아니, 그, 술 먹는 그거 떠나서 안 해. 아! 아! 뭐야, 이거, 아!
아, 좀 띠나게 좀 하지 마, 몰카 할 때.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지 처음부터.
누가 말해줬어? 아 말하지 마. 아, 아,
아, 아.
아니, 아니 형.
나 이래서 나 몰카 안 한다는 거잖아. 아, 씨.
아유, 내가 진짜.
아 형 나 이제 내가 아, 속아줄게. 아니 너무 티나잖아.
친구를 속이는 게 아니었고 원래 사람이 속이는 거였어요. 예, 원래 다 짜고 친 거였어요 원래.